네, 지난달 이십구일 부산 경마공원 기수 문중원 씨가 부정경마와 조교사 개혁과 관련한 한국마사회 비리를 폭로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었죠. 부산 경마공원이 개장한 이후 이 같은 일이 무려 네 번이나 반복돼 왔습니다. 경마제도와 한국마사회의 구조적인 문제가 기수들의 이 같은 희생을 불러왔다는 지적입니다. 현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경마공원 기수 고 문중원 씨의 유족들과 공공운수노조 조합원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전국과 같은 참사 희생됐던 과 타살과 희생이 반복되지 않기를 위해서 이천사 년부터 기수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문 씨가 지난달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구조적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추정한 사망 시간은 십일월 이십구일 두 시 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부정 경마 논란 이후 경마 시행의 전권을 쥔 마사회가 고용구조를 외주화한 뒤 마사회와 기수, 경마감독격인 조교사가 서로 개별 계약을 맺으며 고용 안전망이 부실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문중원 태안화력발전소 김용균 노동자의 어머님 김미숙 어머님 함께하고 기수의 현실이 노조 최준식 위원장님의.
마사회, 마조, 조교사 이어진 다단계 갑질 구조 속에서 생존을 위한 목숨 걸고 경주마 위에 올라와야 했던 현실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다.
사실상 하청의 재하청 구조 속에서 경기 조작 등 부당 지시와 부조리가 반복됐다는 의혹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경마공원 소속 기수 네 명이 극단적 선택을 한 데는 이런 배경이 있었다는 게 노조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관리 감독의 주체인 마사회는 직접적인 고용관계가 없어 관여할 권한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조교사들이나 기수들한테 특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없고요. 개입을 해서 뭐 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때문에 수년 동안 소속 기수가 잇따라 극단적 선택에 내몰리고 있지만 마사회는 재발 방지 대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사회는 유서에서 제기된 문제점에 대해 자체 감사를 벌이는 한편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